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우리 모두 의지할 누군가가 필요하지.
야타 부조화 브리핑 돼요?
5, 4, 3, 2, 1.
파이팅.
팀도 다 와 있는 거야 뭐야?
할 수 있어요 우리.
야타 부조화 브리핑.
할 수 있어. 1인분씩만 하면 돼.
그게 힘든 거 아니야?
그것만 하면 돼.
제가 도와드릴게요.
야, 저격 있다, 저격. 위도우 있다, 위도우.
여기 있어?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저격 먼저 잡자.
아니, 그 말은 쉽지.
얘는 3heal이에요.
아야, 그 돌진하면 어떻게 그걸로?
그러게요. 근데 안 죽네. 쟤네. 오.
방어구를 드릴게요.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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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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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필. 자리야.
아니 아니 아니, 라인아. 아, 이거 라인 너무 씨. 야, 그렇게 가면 아무것도 못하네. 라인아, 라인 내가 할까?
연습이 완벽을 만들지만 멍이랑 혹도 필수지.
예, 방벽 5초 만에 터져요.
아니, 대치를 잘하고 있다가 왜 갑자기?
그러니까 방벽 5초 만에 터져요.
그러니까 그러면 돌진하지 말라고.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방어구 여기 있어요.
이거 리퍼 어디 있는데 이거?
방벽 없습니다.
좀 더 강화해 드릴게요.
잘랐네. 들어가요 그냥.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응, 고.
잘랐어 잘랐어. 난 왜 죽었어?
위도우 하나, 위도우 하나.
벌써.
야, 위도우가 죽였네 나를.
아직 부족해.
아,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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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Back, back, back. 방벽 뺄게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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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방벽 빼요, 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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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clears throat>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뒤로.
아, 저 위도우 저거 까다롭네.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방벽 1500.
견제 많이 하고.
뒤에 리퍼. 방벽 1000이요. 방벽 없다. 방벽 뺄게요. 이거 리퍼, 리퍼, 리퍼. 리퍼 피해. 리퍼 컷.
S
다시.
오표, 오표.
나이스 젠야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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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솔저 잡아요, 솔저. 나이스. 뒤에, 뒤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잡아야죠. 그렇지. 위도우 잡고.
방어구 받으세요.
1점, 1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나이스.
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리퍼.
뒤로, 뒤로.
솔저야, 안녕.
어, 야, 라인.
나이스 라인.
오늘 라인 되는 날인가?
나이스.
챙겨드리죠.
위도우, 위도우 조심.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방어구 받으세요.
라인.
점수 1대 0.
방패 전개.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
야, 뭐야, 얘.
이 새끼 나랑 뭐 하자는 거야, 이 새끼. 이거 뒤질라고, 이거 개쌍놈
막아볼게요.
라인 잡어.
새끼.
어디 갔어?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거점 먹어요. 거점 먹어요.
도와주세요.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안돼! 와.
누구한테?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반피.
조금 손을 봐야겠네.
잡았고.
맥크리 우리 뒤돈다. 반피예요.
잡았고.
야, 에라이, 씨.
맥크리 잘하는데?
아이씨, 가지도 못하고 계속 죽어. 아이, 짜증나네.
맥크리 컷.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1 요청하세요.
아, 나 뒤쪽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맥크리가 씨, 자꾸 날 죽인다.
야, 2층 쏠죠.
라인 힐, 라인 힐 좀.
2층 쏠죠.
로독, 로독. 로독 왼쪽. 빼요, 빼, 빼. 우리 빼야 된다, 이거.
방어구를 드릴게요.
어.
소양 어딨어?
방어구 저에게 집결하세요.
1벤.
나 불 붙었어.
어디야, 어디? 다 어디야?
올 테면 와봐.
다 어딨어? 다 어딨어?
나이스.
도망가는 거 본 것 같은데. 아, 솔저 뒤에 있다. 2층에 있다.
열. 안 죽어.
멀쩡해지셨네요.
저 쓸데없는 공을 썼네. 야, 우리 젠야 죽는다.
곧 나아질 거예요.
저 왼쪽 로드.
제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링.
최고의 플레이.
우리 편이야? 아닌데? 우리 편인가? 우리 편이네.